이천십오 년 십일월 오일 방탄소년단의 뷔의 로그. 오늘은 중국에서 한중가요제를 했다. 정말 열심히 했다. 우리가 정말 멋있게 나온 것 같다. 그리고 팬분들이 너무 많이 와주셔서 정말 너무 기뻤다. 그리고 난 거기에 감동을 받았다. 그리고 지금 앨범 준비를 하고 있다. 앨범 작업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멤버들 전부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 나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
내가 얘가 있는데?
아닌데? 눈썹 하나도 없어졌는데? 아, 아, 벌 진짜 너무 무섭다.
저희 이번 타이틀곡 불타오르네는요, 열정과 청춘을 모두 불태우자 그런 의미로 만들어진 곡이라고 할 수 있죠.
와, 이번에 미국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백칠 위에 오르셨다면서요. 정말 대단하신데요. 이렇게 잘 되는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왜냐면 저희 멤버들 보세요. 아시아 스타일, 남미 스타일, 북미 스타일, 한국 스타일, 유럽 스타일, 스타일. 네, 뭐 이런 얼굴도 있습니다.
네, 그런
어, 왜냐면 저희 멤버들 보세요. 아시아 스타일, 남미 스타일, 북미 스타일, 한국 스타일, 유럽 스타일, 스타일. 네, 뭐 이런 얼굴도 있습니다.
네, 그런
스타일, 스타일, 스타일.
벌써 데이터가 떨어져?
어.
이십이 일 정도까지 떨어져.
Oh my God.
데이터를 졸라 대단니 대단니. 니들 노는 수준 정말 떨어져.
아? 내가 필요한 건 데이터. 아? 항상 부족한 건 왜일까? 핫스팟 키고 저리 가. 와이파이 추천 나도 갈 거야. 아?
Uh-uh, nope. 쿨하지 못하게 왜 이래. 쿠폰으로 쉽게 충전할 수 있는데 내가 보내줄게 데이터 데이터.
What?
바로 데쿠 정성 왜 이라 맨날
데쿠? 데쿠가 뭐야?
데이터 쿠폰 너무 길어. 데쿠라 줄여 받아라. 다른 건 됐고. 선물은 데쿠.
데쿠.
일 년 동안 이월 이십 걱정 붙들어 보내라. 다른 건 됐고. 선물은 데쿠.
Don't worry.
매월 이십이 일 모자라는 너 받아라. 다른 건 됐고.
선물은 데코.
이십이.
데이터 데이까지 희가 두 개라 보내라. 다른 건 됐고 선물은 데코.
WeChat.
다른 건 됐고 선물은 데코.
매월 이십이 일
음, 다른 선물은 됐고.
데쿠를 선물하세요.